안녕하세요. 농림축산검역본부입니다. 이번 시간은 수출식물 검역 신청 절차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식물검역 온라인 민원 시스템에 접속합니다. 로그인하지 않고 바탕화면 중간에 수출입 검역 신청 탭을 클릭합니다. 또는 관세청 전자통관 시스템에 직접 접속합니다. 관세청 전자통관 시스템 유니패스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사용자 등록이 되신 개인 또는 업체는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사용자 등록이 안 되신 개인 또는 업체는 사용자 등록을 먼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니패스는 관세청에서 운영하는 통관 사이트입니다. 사용자 등록 등 관련 문의는 기술지원센터 일오사사 일이팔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로그인 후 바탕화면 상단에 통관 단일 창구 탭을 클릭합니다. 통관 단일 창구 하부 메뉴에 요건 신청, 신청서 작성 순으로 클릭합니다. 신청서 작성에서 농림축산검역본부 식물란에 수출식물 검역 신청서를 클릭합니다. 수출식물 검역 신청서에서 공통사항과 품목사항별로 각각 필수사항인 빨간 별표란을 입력합니다. 먼저 공통사항란에 필수사항을 입력합니다. 수출 검역 신청은 모든 내용을 영문으로 입력합니다. 신청기관란에 돋보기를 클릭하여 해당되는 농림축산검역본부의 지역본부 또는 사무소 코드를 클릭하여 선택합니다. 수출자란에 돋보기를 클릭하여 업체 코드나 영문 상호명 등 한 가지 사항을 입력 후 조회를 클릭합니다. 찾는 업체 목록이 보여지면 해당 업체 코드를 클릭하여 선택합니다. 단, 업체 코드는 사전에 농림축산검역본부에 코드를 등록한 경우에만 보여집니다. 업체 코드가 없을 경우 코드 등록 신청 절차 안내 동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개인 수출자는 업체 코드란에 일, 여덟 자리, 이, 한 자리, 총 아홉 자리를 입력 후 조회를 클릭합니다. 계속해서 기본사항 신고란에 필수사항란을 입력합니다. 다음은 품목사항 탭을 클릭하여 필수사항란을 입력합니다. 품목정보란에 품목코드 돋보기를 클릭합니다.
품목 코드 돋보기를 클릭하면 조회 화면이 보여집니다. 품목 코드명 란에 수출하고자 하는 품목명을 입력 후 조회를 클릭합니다. 또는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의 검색 방식으로도 품목 찾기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품목 코드명 란에 당근을 입력하고 조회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당근을 입력한 후 조회를 클릭하면 품목 정보란에 거래 품명의 당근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최종적으로 수출 품목이 영문으로 목록에 보여집니다. 품목이 두 가지 이상일 경우 새로운 품목 입력 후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수정, 삭제, 초기화 버튼을 이용하여 품목 정보를 편집하시기 바랍니다. 임시 저장을 클릭한 후 전송 버튼을 클릭하면 농림축산검역본부로 수출 신청이 완료됩니다. 이상으로 수출식물 검역 신청 절차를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